아발 나한테 다 이거 여기가 입구가 아니야 한군 있어 여기 내렸어 얘들 지금 아태못먹는데 지금 아 이새끼 지가 먹었는데 내, 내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제건데요 제가 먹었아 뭐야 <laughs> 야 임마 어? 그리 총은 아무나 쓰는게 아니라고 하나 어디갔어 하나 마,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어았어 여기 있다 Q있어? 휴대펑 휴대폰. 오케이 굿 피스키퍼는 아무나 쓰는게 아니라고 고수의 품격 피스키퍼는 아무나 쓰는게 아니라고 어, 내 앞에서 쓰지 어, 말라고내 거라고. 어? 앞에 형. 형인데나 어. 총알 없어 지금. 빠져 빠져 빠져. 우, 우리, 쏘, 우리 쏘는 거였어? 아닌가? 우리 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 우리 쏜거 맞아. Like 우리 쏜거 아니? 우리 쏜거 맞아? 맞는 것 같은데요. 내가 막고 있는데 지금? 아, 그래? 아 위에 있네. 우리 다 위로 올랐어? 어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아 이거 안 되겠다. focus on the threat 10 seconds the ring is fairly close 왜 알겠다 그냥 아팀 있네 e n m y f i e 5 fire 요 보갑이다 어세 아, 명인데 나 총알 없는데 이렇게 많이 스타를맞 <목소리도> <또 빨리> <목소리도> <목소리도> 갔깼어요갈키리 음. 음. 오케이, 굿 나이스 이고 파딩 잘 나고 너 혼자 갈게멀 어. 멀어. 너 혼자 멀어? 응 음. 갈게요. 야고 너무 웃기지 마실거죠. 봤어요? 네. 걔 한명이었거든? 저거가 저거야? 지금 발견했다고 안노 어. 아, 저기 계속 가고 있는데. 저기 멀리까지 가고 있는데. 쫓아갈거야 저거. 어디, 어디까지 왔는데? 이쪽에 있던데? 되게 멀리 갔어요, 저기, 저. 안 찍히는데? 안, 안 보여, 지금은. 이쪽까지 갔어. 있어, 있어. 누가 쏘는데 뭐야 어. 가능? <laughs> 거기 가면 내가 아파할 거야 어차피 저 레이스 뺐어요. 포탈 까는 것 같은데 이거? 포탈이야, 포탈이네. 이거 이 건물 지키기 힘들 것 같은데. 뒤에 있는 애들 잡아야 돼, 뒤에 있는 애들. 퀴 있으면 퀴 써줘. 근데 지금 크레이버 때문에 그렇게 자유롭게 못 움직여. 건물 안에 건물 안에 건물 안에. 너너 너, 거기 너 혼자야. 나 혼자 있어. 나 혼자 있어 지금. 안 돼. 어? 들어올 수 있어? 얘 예, 왔어요. 들어왔어 나는. 도와줘얘 예, 예, 도와줘. 아, 이석 이석들. 배터리 필요해? 배터리 있으면 좋죠 모잘라 없어 이거 하나 나한좀 아플게. 오, 씨, 뒤에, 우리 뒤에도 있네. 있다. 페파 도와줘야 될것 같은데? 옥상 있어, 나랑 페파. 근데, 아니, 크레이버 있는데 옥상이 있으면 어떡해? 어, 우리 이 서브 쉬어야 되겠다. 여기, 이쪽에, 이쪽에 하나 더 있다 중독 사 피치 오케이 얼터네이터다, 나 얼터네이터 먹을게 응? 어? 뭐 같네, 누 쟤네, 쟤네가 링이지? 응. 음. 이거 어떻게 붙을 거야, 저거. 이렇게? 오. 야. 연체? 연체문 아니지. <laughs> 아닌가? 아까 죽었나? 아까 한세판 말아먹지 않았나? 아. 아쉽군요. 아, 나 우측에 함 명인 줄 알고 시공 썼는데 두 명이 졌어. 몇 킬이지? 8킬인가? 8킬이네.